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7장 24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24절 말씀은 뭘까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 사도가 한 말이죠. 우리가 바울 사도 하면 믿음도 좋고 능력도 좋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기 때문에 항상 즐겁고 항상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바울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죄악의 올무 속에 죄악의 사슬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 죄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는 사람, 그런 바울이기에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참으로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이 죽음의 몸에서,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는가 하고 탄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 사도의 탄식이 우리들 보통 인간들의 탄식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깨닫는 사람이 행복을 얻는 지름길로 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비참한 사람, 곤고한 사람, 이 죄악의 사슬에서 정말 얽매이며 살아가면서 힘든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그 순간에 힘들지 모르겠지만 탈출구를 찾을 수 있는 현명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문제에 있다는 것을, 죄의 사슬에 묶여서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로 가는 하나의 첫 단계요 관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 관문을 알았습니다. 그 단계를 알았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자신이 죽음으로 흘러가고 사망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치는 겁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는 참으로 비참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죽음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는가? 아무리 내가 올바로 살려고 하고 바르게 살려고 해도 아둥바둥 거려도 이 죄의 힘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죄의 사슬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나를 올가매서 너무나 힘들게 하는구나 하면서 자신의 연약한 존재, 부족한 존재를 허탄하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감사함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귀한 사도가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죽음의 사슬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질문에 바울 사도는 정확하게 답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보혈만이 나를 건져낼 수 있다, 나를 구해낼 수 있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평생 살아간 사람이 바로 바울 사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죄인이야. 이 죄의 사슬 속에서 나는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 이 사망의 몸에서, 죽음의 몸에서 도대체 나를 누가 건져내고 구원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고민하며 살아가시는 분이 있다면 고개 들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는가? 누가 나를 이 죽음의 그늘에서 구해낼 수 있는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시면서 그렇구나, 죽음으로 달려가고 사망으로 달려가고 절망으로 달려가고 좌절로 달려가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건짐을 받았구나, 구함을 받았구나, 구원받았구나 라고 하는 믿음이 나를 강하게, 감사하게, 감동으로 몰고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 사도의 정말 이 외침, 오호라, 아, 난 참으로 비참한 사람이로다. 참으로 정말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죽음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는 분이 있다면 그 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만 이 사망의 몸에서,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보혈만이 나의 이 죽음의 몸, 사망의 몸에서 건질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